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솔루션의 하누리입니다. 9월 19일 토요 경마방송입니다. 자, 이번 주가 명절을 앞두고 있는 경마 주간입니다. 다음 주는 휴장을 하게 됩니다. 일단 한가위 휴장인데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뜻값을 좀 벌어야 되는데요. 일단 새벽 훈련을 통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뭐 조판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일별 조교 우수 마필 형형색색으로 형광펜까지 제가 관리 마필들의 조교 상태까지 쭉 한번 체크를 해뒀는데요. 노려볼 만한 마필 일단 많이 출전했습니다. 그리고 편성도 잘 맞은 마필 몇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해답은 새벽 조교에 있다라고 제가 타이틀을 내걸고 있는데요. 그만큼 새벽 조교에 좀 비중을 많이 들고 찾아뵙습니다. 물론 뭐 정보력도 어떤 전문가들에게 뒤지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해답은 새벽 조교에 있다라는 판단하에 열심히 새벽 조교를 보고 잡아낸 관리 마필들, 그 마필의 승부 타이밍을 한번 이번 주에 제대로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메모지, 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19일 토요 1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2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하는 이번 경주. 자, 시작과 동시에 승부수를 한번 던지겠습니다. 이번 경주가 깜깜이 승부죠. 데뷔전을 맞이하는 신예 마필들 간 접전 구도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마필의 어떤 전력 완성도가 드러나지 않은 마필들, 이변의 여지가 많습니다만 이런 마필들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일단 새벽 훈련 그리고 정보, 요 두 가지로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내용 좋은 마필들 확인 끝났고요. 그리고 새벽 훈련을 통해서 그름빨 직접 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자, 노려야 됩니다. 데뷔전부터. 데뷔전이 지나고 난 배당이 없어요. 데뷔전이 끝나고 난 배당이 없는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뷔전 노리고 들어가야 될 마필이 출전합니다. 일단 첫 경주, 그래서 첫 경주입니다만 제가 노리기 아까운 마필이 출전했기 때문에 첫 경주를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자금을 좀 확보해 보겠습니다. 토요 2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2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 선행을 할 수 있는 마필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5번 다이돌핀, 9번 댕기스, 5번과 9번 요 두 마필 가운데 한두가 선행을 나설 것 같습니다. 두 마필 가운데 선행하는 마필이 버틸 수 있는 레이스예요. 그 정도로 이번 경주 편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자, 두 마필 가운데 좀 더 기대가 되는 마필은 데뷔전을 맞이하는 5번 다이돌핀이라는 마필이거든요. 49조 지용철 조교사, 신마성부가 그렇게 강한 마방은 아니에요. 신마성부가 그렇게 강한 마방은 아닌데 지금 최근에 너무 마방이 배고픕니다.
49조에서 지금 상금벌이가 거의 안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5번 다이돌핀 같은 경우 일단 데뷔 전부터 한번 걸음을 뽑아내지 않을까, 뽑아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전망을 해보거든요. 뭐 주행검사를 1분 02채 아주 훌륭한 기록으로 일단 조파를 했고 새벽 훈련을 통해서도 나름 경쟁력 있는 걸음을 보였습니다. 병합 훈련을 소화를 했는데요. 소속주 외산마 토탈워크라는 마필하고 꾸준하게 병합을 했고 발주 연습할 때 발주가 아주 깔끔하게 나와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단독 선행으로 한 바퀴 돌아버릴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전망하고요. 나머지 뭐 입상 가능 마필들 한번 살펴본다면 4번 시샤팡마, 6번 강철시대, 9번 댕기스, 12번 급시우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한 두 방 정도로 압축해가지고 이 경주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토요 3경주입니다. 국내산 주권 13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하는 레이스입니다. 자, 선행을 할 수 있는 마필 2번 썬파이터죠. 썬파이터. 직전 경주 요 마필이 이제 거세를 하고 나왔었는데 완전히 폭주를 하면서 오버페이서 레이스를 그르치고 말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컨디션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거세했음에도 체중 변동도 그렇게 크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썬파이터가 이번에는 출전 주기가 정상으로 이제 돌아오면서 마필의 컨디션이 조금 더 호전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했고요. 그리고 새벽 훈련을 통해서 지켜본 결과 역시 많이 차분해졌습니다. 거세의 효과가 있다. 거세의 효과가 있다. 전반적으로 많이 차분해진 썬파이터는 자, 경주거리가 1300입니다만 선행을 하면은 버텨낼 수 있는 전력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번 경주 공략권에서 빼고 가기는 좀 곤란하지 않나라는 판단이고요. 자, 입상권 전력을 한번 거론해 보겠습니다. 1번 파인글로리 가능권이고요. 여기에 4번 빅챔피언, 6번 오피드라고, 7번 카원, 뭐 외곽에 있는 9번 승리사랑, 11번 장비천복, 12번 민손 등등 고만고만한 마필들 간 접전 구도입니다. 뚜렷한 강축이 없어요. 뚜렷한 강력한 입상 후보가 없습니다. 고만고만합니다. 고만고만한 가운데 직전 해당 거리에서 입상을 한 11번 장비천복이 그나마 안정감 있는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자본경주 선두권 장악이 가능한 2번 썬파이터와 함께 2강 구도를 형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2번 썬파이터, 11번 장비천복 요 두 마필을 일단 두 마필 가운데 최소한 한두는 입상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한번 해드리겠고요. 여기에 직전 경주 아쉬움 남겼던 6번 오피드라고 앞으로 많이 뛰어줄 잠재력이 출중한 마필입니다. 오피드라고 그리고 일단 뭐 기습적으로 한번 이번 경주를 노려볼 수 있는, 그리고 훈련의 성과가 돋보이는 7번 카원까지는 한번 공략권에서 고려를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2번, 11번, 6번, 7번까지 일단 권해드렸습니다. 2번, 11번, 6번, 7번입니다. 썬파이터, 장비천복, 오피드라고, 카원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전망을 한번 해봅니다.
토요 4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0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선행을 할 수 있는 마필 조금 많죠. 8번 미라클 돌풍, 5번 나나, 9번 런포티원. 자, 요런 마필들이 이제 선두권 장악이 가능한 마필이고요. 뭐 10번 모닝베베까지도 선두권 가세를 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초반 선두권이 난타전인데 선두권에서 뚜렷하게 지구력을 바탕으로 버텨낼 마필이 보이질 않습니다. 지구력 좋은 마필이 없어요. 편성이 완전히 국내산 육군 하위권에 있는 마필들이 지금 출전했기 때문에 레이스 자체가 상당히 좀 지저분한 느낌까지 드는데요. 그래도 선두권에서 이 마필들이 지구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뒤에서 또 올라와서 잡을 마필도 안 보여요. 추입력이 좋은 마필. 추입력 좋은 마필이 올라와서 잡아야 되는데 그런 마필이 보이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경주는 선두권 공략한 마필들에 기본적으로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고요. 5번 나나, 8번 미라클 돌풍 이런 마필들을 기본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 그나마 후미에서 올라올 마필 가운데서는 뭐 7번 뷰티풀 돈이나 또는 뭐 4번 MJ핫 이런 마필들이 가능권이 아니겠느냐라고 한번 전망을 해봅니다. 전체적으로 레이스 흐름이 조금 지저분하기 때문에 내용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현장에서 의지 확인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토요 5경주입니다. 국내산 4군 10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하는 레이스입니다. 자, 선행할 수 있는 마필부터 7번 장산 여제, 11번 시가 에이스. 발빠른 마필들이 아주 많습니다. 최단거리 난타전이에요. 국내산 4군. 그렇기 때문에 앞선이 아주 치열한 흐름을 보일 텐데 그 가운데서도 직전 경주 선행으로 한 바퀴 돌아버렸던 7번 장산여제와 뭐 어떤 상대와 만나도 일단 뭐 최근에 선행을 뺏긴 적이 없는 11번 시가 에이스, 7번과 11번, 11번과 7번 요 두 마필이 초반 선두권 장악하고 치열한 다툼을 벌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이 두 마필의 뒤를 바짝 따라갈 수 있는 뭐 3번 레드빅, 4번 럭키 하트 요런 마필들이 이번 경주 상당히 재미있는 흐름을 보일 수 있겠고요. 자, 9번 대돌풍 역시 뭐 단거리에는 강자죠. 10번 무한도마도 일단은 뭐 최근에 1000m에서 아주 호기록으로 주파를 한 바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7번과 11번 두 마필의 선두권 장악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자, 그 뒤를 바짝 따라갈 3번, 4번, 9번, 10번 요러한 마필들 도전까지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선두권 마필 두 마필 장산여제와 시가에이스 이 두 마필이 일단 초반 선두권이 경합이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선두권 마필보다는 뒤를 따라갈 수 있는 3번 레드빙이나 4번 럭키하트 요런 마필들 가운데 경주의 축마를 삼고 공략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라는 판단입니다. 제주 3경주입니다. 900m 5세 이하마 900m 레이스 모두 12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가 토요 제주 메인입니다. 토요 제주 메인인데요. 자, 토요일은 제주 3, 4, 5경주가 있는데 이 세 개 경주 모두 관리마방의 마필이 다 출전합니다.
세 경주 모두 노려볼 만하다는 얘기죠. 관리마방의 마필이 출전하면 기본적으로 다른 마필들, 다른 마방의 어떤 내용까지 다 접수가 돼요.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공략하기가 한결 수월한데요. 자, 그런 만큼 토요 제주는 3, 4, 5경주를 모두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볼 수 있겠고, 그 가운데서도 자, 이번 경주 직전 5연성 행진을 하던 황룡전설이 6연성 도전했다가 깨졌어요. 이 사실상 내용은 정확하게 가는 내용이었습니다. 가서 깨진 거예요. 가서 깨진 건데, 자, 전력을 재정비하고 이번 경주 다시 한번 재도전에 임하는 거거든요. 자, 황룡전설이 어떤 내용으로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여타 마필들까지 정리를 해가지고 제주 3경주 좋은 내용으로 때려드리겠습니다. 토요 6경주입니다. 국내산 5군 1200m 모두 14두의 마필이 출전하는데요. 자, 게이트 꽉 채우고 나온 이번 경주 승부처입니다. 승부처. 자, 이번 승부처는 일단 공략의 중심에 세울 마필은 우뚝 서 있습니다. 바로 3번 동반의 대왕 아니겠습니까? 동반의 대왕이 직전 경주 우승을 통해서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이번 경주 편성 자체가 뚜렷한 강자가 없어요. 승군전입니다만 뭐 동반의 대왕의 어떤 능력을 감안할 때 승군전 이 정도 편성에서는 그냥 와야 됩니다. 자, 관건은 이제 이 동반의 대왕의 붙여먹기인데요. 어설픈 인기 마필들이 많습니다. 싹 정리해드리고요. 승부 타이밍 맞이한 A급 관리마 그리고 조교우스마 요 두 마필 정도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재밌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6경주 동반의 대왕의 붙여먹기. 자, 조교우스마와 관리마를 붙여서 짭짤한 배당, 꽃배당으로 한번 승부수를 준비를 했습니다. 토요 7경주입니다. 국내산 5군 1400m 모두 14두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선행을 할 수 있는 마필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9번 호루라기, 5번 윈드퀸, 또는 뭐 내측에 있는 오션블루라든지 마니아퀸 이런 마필들도 뭐 기습이 가능한 전력이긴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이제 호루라기가 이현종 기수라면 초반 선두권 장악이 가장 유력하다라는 판단이고요. 조재료 기수의 윈드퀸도 뭐 나름 초반에 스타트 게이트 이탈 속도만 괜찮다면 밀고 나오는 힘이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죠. 자, 9번 호루라기의 선행 가능성 한 70% 정도, 그리고 윈드퀸의 선행 가능성 한 20%, 나머지 한 10% 정도는 뭐 내측에 있는 오션블루나 마니아퀸 정도의 선행을 보겠습니다. 자, 이 호루라기가 직전 경주 선행이 아닌 선입으로도 우승을 엮어내면서 일단 이번 경주 공략의 중심에 세울 수 있겠다라는 판단입니다. 경주거리가 1400으로 늘어났습니다만 요 마필은 뭐 순발력, 스피드뿐만 아니라 끈기까지 두루 겸비한 전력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호루라기가 뭐 1400도 무난하게 극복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을 해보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번 경주 흐름 자체가 뭐 강마가 없습니다. 강마가 없고 1400 강점을 지니고 있는 능력 마필이 없기 때문에 뭐 선두권을 공략할 수 있는 호루라기가 무난하게 버텨낼 것으로 전망돼요. 자, 입상권 전략 한번 꼽아본다면 뭐 2번 대장금, 여기에 3번 마니아퀸, 여기에 4번 초원신비, 또는 뭐 5번 윈드킨, 7번 케이러시, 10번 스페이스타, 뭐 이러한 마필들, 다수의 마필들이 도전이 가능한 그런 흐름이 되겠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도 조금 더 주목한다면 이 8번 오피데이라는 마필, 요 마필이 이제 그동안 기승을 했던 김옥성 기수가 아니라 송재철 기수가 이제 재검을 받고 실전까지 이제 연결돼서 기승하고 나오는데 좀 더 깔끔한 말머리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내측에 있는 뭐 이번 대장금의 능력이라면 충분히 이번 경주 역시 1400에서도 좋은 흐름을 볼 수 있는 마필이죠. 대장금과 오피데이에 조금 더 주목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토요 8경주입니다. 혼합 4군 1400m 모두 14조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선행할 수 있는 마필 4번 에버 해피데이, 7번 진격의 왕, 4번과 7번, 7번과 4번 요 두 마필 가운데 한두가 이제 선행을 나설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4번과 7번 선두권 가세가 이제 가능한 마필 외곽에 있는 뭐 12번 빅파이브라든지 또는 14번 히든 캡틴, 요런 마필들도 빠르게 이제 선두권 가세는 하겠습니다만 일단 선행은 4번 아니면 7번, 7번 아니면 4번입니다. 자, 경주거리가 1400이란 차원에서 진격의 왕도 그렇고 에버 해피데이도 그렇고 두 마필 모두 지구력의 약점을 지니고 있는 마필 믿을 수가 없습니다. 4번 에버 해피데이 같은 경우 직전 1300을 선행을 나서면서 버텨내긴 했습니다만 그야말로 쥐어짜면서 간신히, 아주 간신히 버텨내는 입상이거든요. 따라서 이번 경주 상대 마필들의 전력을 감안할 때 이번 경주 선두권은 모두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결국 종반 한 발이 가장 강력한 8번 황금세상이 공략의 중심에 세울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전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황금세상을 공략의 중심에 놓고 뭐 9번 진명제왕이라든지 10번 파워심포니, 1번 자이언트 홀드, 5번 올킬, 이러한 마필들의 관심을 한번 가지면서 압축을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토요 구경주입니다. 2등급 1300m 레이스 모두 8대의 마필에 출전합니다. 단촐합니다. 자, 선행을 할 수 있는 마필 5번 슈퍼가디언, 7번 센스카이, 5번과 7번, 또는 뭐 6번 쾌속질풍까지도 가능권이긴 합니다만 전형적인 선행만은 5번과 7번입니다. 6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입을 주무기로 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여기서 전혀 무리할 이유가 없죠. 자, 5번 슈퍼가디언과 7번 센스카이는 그야말로 박빙입니다. 마필의 어떤 파워, 이러한 측면, 주폭 파워 이러한 측면에서는 뭐 센스카이가 조금 더 앞서겠습니다만 슈퍼가디언도 게이트 이탈 속도라든지 초반 중속, 스피드 이러한 측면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거든요. 또한 근소하나마 게이트가 앞서 있습니다. 이현종 기수가 또 선행을 양보를 안 해요. 따라서 7번 센스카이가 좀 괴로울 수 있다. 5번 슈퍼가디안이 선두권 장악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판단입니다. 1300이기 때문에 뭐 선행만 하면 어떤 마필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 5번과 7번, 7번과 5번 그 외에 기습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이제 박으론의 1번 라운 루사도 기본적인 순발력이 아주 우수한 마필이고 1번 게이트 2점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요 마필이 또 기습적으로 선두권 나서면서 이변 가능성도 한번 일으킬 가능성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5번과 7번, 1번 요런 마필들이 다 선행이 이제 가능한 가운데 공략의 중심에 세울 수 있는 마필은 6번 쾌속질풍이죠.
순발력과 끈기를 두루 겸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마필이 선행을 가든 쾌속질풍의 위치는 3위권, 4위권 정도 언저리는 곱게 따라가면서 선두권을 바로 코앞에 두고 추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직선주로 접어들면 선두권 경합으로 발걸음이 무뎌진 앞선에 있는 마필들을 손쉽게 때려잡으면서 입상권 진입이 유력한 마필이고요. 남은 한 자리는 이제 선두권 있는 마필들 버티거나 또는 뭐 역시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4번 오생명장, 뭐 2번 라떼 2000 이런 마필들에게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레이스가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토요 10경주입니다. 1등급 1400m 레이스 모두 11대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가 토요 메인입니다. 토요 하이라이트입니다. 명절 뜻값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칼을 갈고 제대로 가꾸시를 하는 모습이 딱 관찰된 마필이 바로 이번 경주에 출전합니다. 칼 갈았습니다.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제대로 준비하면서 걸음 자체가 올라왔습니다. 베스트 컨디션 올라왔습니다. 한동안 컨디션이 좀 다운되어 있었던 마필인데 완벽하게 자기의 어떤 컨디션 상태와 걸음을 찾았기 때문에 이번 경주 뭔가 보여줄 겁니다. 뭔가 보여줄 겁니다. 만만치 않은 편성을 만났고 또 1400의 강점을 지니고 있는 마필들도 있습니다만 그 마필은 이번 경주 새벽 훈련 과정에서 제게 보여준, 제가 본 그 걸음이라면 와야 됩니다. 믿고 공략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10경주 메인 승부처 새벽 훈련을 통해서 딱 끌린 마필 노리고 들어갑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 11 경주입니다. 2등급 1800m 레이스 모두 11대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선행할 수 있는 마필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2번 구름이의 나비, 8번 골드마운틴, 9번 스페셜 스타, 2번 8번 9번, 2번 8번 9번. 자, 289 요 3두가 일단 이번 경주 선두권 공략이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뭐 절정의 기세를 과시하고 있는 구름이의 나비가 일단은 뭐 상태가 더 좋아졌거든요. 직전 경주 선두권 장악하면서 우승으로 한 바퀴 돌아버렸던 구름이의 나비 요번에 상태 더 좋아졌습니다. 뭐 경주거리 1800 뭐 가뿐하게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입상권 유력 전력으로 손색이 없다라는 그런 판단이고요. 부담 중량도 지금 54로 내려왔기 때문에 조금 더 유력한 그런 축입니다. 남은 한 자리를 놓고 이제 뭐 5번 베니윈, 6번 신규 강자, 7번 강토리, 8번 골드마운틴, 9번 스페셜 스타 등 10번 락슈미까지 다수의 마필들이 도전이 가능한 그런 난타전 구도가 되겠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일단은 개인적으로 6번 신규 강자와 9번 스페셜 스타를 좀 보고 싶고요. 요번 경주는 일단 새벽 훈련을 통해서 걸음이 올라온 복병권까지도 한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판단인데요. 바로 그 마필은 이번 경주 재밌는 마필은 11번 피코나이스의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3번 티나브라더의 걸음도 요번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배당을 좀 노려보실 분들은 11번 피코나이스 그리고 3번 티나브라더 요런 마필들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 12경주입니다. 국내산 3군 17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가 마무리 끝장 승부처가 되겠죠. 마무리 끝장 승부처인데요. 기본적으로 입상 가능마가 많은 난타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두권 공략이 아주 치열하게 펼쳐질 수 있는 경주예요. 선두권 난타전입니다. 일단 뭐 선두력이 좋은 빛의 바다라든지 외곽의 올포 글로리, 천년의 기쁨, 태양왕 요런 마필들이 초반 난타전을 벌이는 가운데, 자, 이번 경주 믿을 수 있는 충막감이 딱 우뚝 서 있습니다. 고마필 일단 훈련 과정에서 보여준 걸음을 믿고 갑니다. 그 마필의 사이즈 능력, 그 마필이 처음에 이제 뭐 입상을 하고 우승을 할 때부터 하누리가 그 마필은 그냥 왔다, 그냥 왔다. 그 정도로 훈련 시에 걸음이 좋았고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1군까지는 그냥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제가 처음부터 장담을 해드렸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 역시 그 마필은 믿고 갑니다. 남은 한 자리 역시 자, 이번 경주 좋은 내용이 접수가 된 마필이 있습니다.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A급 관리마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 12경주 이번 경주 어설픈 인기만 싹 정리합니다. 전개를 그려보면요, 가도 안 되는 마필들이 몇 두 보일 거예요. 자, 전개를 그려보면서 이번 경주 어설픈 인기만 정리하고 가도 안 되는 인기만 정리하고 그리고 진짜 배기 마필, 내용 좋은 마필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토요 13경주입니다. 혼합 3군 1700m 모두 11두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 선행을 장악할 수 있는 마필 1번 슈퍼갤럽, 7번 모델라인, 10번 사이클링 히트. 자, 이 3두 가운데 한두가 이제 선행을 나설 것으로 전망되는데 1번 슈퍼갤럽이 아마 무난하게 선두권을 장악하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한번 해봅니다. 출발지 이점도 안고 있고요. 뭐 이상혁 기수가 최근에 좀 부진합니다만 또 선행, 기습 선행을 또 가끔씩 한 번씩 나가면서 사람을 깜짝 놀래키더라고요. 자, 이번 경주 일단 슈퍼갤럽의 선행 가능성을 좀 높게 보는 가운데, 자, 공략의 중심에 세울 마필은 있죠. 이 마필도 제가 직전 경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1군까지는 그냥이다. 1군까지는 그냥 간다. 바로 휴즈로드입니다. 휴즈로드. 아직까지는 복승률 100%를 기록 중인데요. 경주거리가 지금 1700으로 대폭 늘어났는데 이 마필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여건입니다. 좋은 여건. 휴즈로드에게 늘어난 거리는 그야말로 천군만마를 얻는 격이다. 날개를 달고 뛰는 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로 힘과 파워에 강점을 지니고 있는 휴즈로드. 발주가 좀 매끄럽지 못해서 뭐 초반에 후미에서 출발할 거예요. 전혀 놀랄 필요 없습니다. 덜컹하면서 후미에 있더라도 휴즈로드는 올라온다. 이렇게 믿고 계시면 되겠어요. 박태준 기수가 차분하게만 전개해준다면 요 마필 가지고 또 1승 추가하면서 최종 단계 2000승에 이제 한 발 한 발 다가갈 겁니다. 자, 이 휴즈로드를 공략의 중심에 놓고 뭐 1번 슈퍼 갤럽이라든지 또는 외곽에 있는 9번 강철화살, 뭐 11번 체이싱 달러즈, 요런 마필들을 일단 기본적인 공략 대상권입니다. 그 마필들 가운데 압축할 필요가 있겠고요. 배당이 좀 나와준다면 뭐 10번 사이클링 히트나 5번 마이티잼 또는 뭐 6번 콩코드 2 이런 마필들이 가능권에는 있습니다. 다양한 승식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요 마지막 경주입니다. 14경주 국내산 4군 1400m 9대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자, 선행을 할 수 있는 마필 2번 노던 호재, 1번 키스미, 2번과 1번, 1번과 2번. 자, 두 마필 가운데 한두가 이제 선행을 갈 건데요. 최근에 기세를 감안할 때는 일단 노던 호재가 선두권 장악할 가능성이 큽니다. 발주 이후에 중속이 너무 좋아요. 마필 스스로 끌고 나가는 힘이 아주 좋습니다. 키스미의 어떤 순발력이 만만치는 않습니다만 마필 스스로 끌고 나가는 힘이 좋은 노던 호재가 아마도 선두권을 장악할 것이다 라는 그런 판단이고요. 뭐 굳이 선행이 아니어도 관계없습니다만 경주거리가 1400이라면 노던 호재로서도 선행하는 게 조금 더 안전하겠죠. 자, 여기에 입상권 전력 4번 라온 에스프리, 5번 파워앤스피드, 6번 행운성, 외곽에 있는 뭐 7번 초원나비, 8번 엄지 손가락까지 다수의 마필들이 고만고만한 접전 구도입니다. 아주 마필 전력차가 미세합니다. 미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후차권에서 딱 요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마필이 거의 없는데, 그 가운데서도 일단 4번 라운 에스프리와 5번 파워앤스피드가 근소 하나마 다른 마필들보다 한 반치수 정도는 앞서 있기 때문에 일단 라운 에스프리, 파워앤스피드 기본적으로 공략권에 좀 안고 갈 필요가 있겠고요. 자, 나머지 제가 거론해드렸던 마필들은 다양한 승식으로 좀 활용해 주시면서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상 14경주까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전반적으로 휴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변수는 발생합니다. 이변이 발생하는 경주가 있을 거예요. 그러한 이변이 발생하는 경주, 한우리가 대부분 승부처로 잡은 경주에서 아마도 이변이 발생할 거고, 그 이변만은 한우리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훈련을 통해서 눈여겨봤던 마필들, 내용 좋은 관리 마필들, 고란 마필들을 제대로 한번 때리면서 휴장 전 승부처 반드시 한번 이길 수 있는 내용, 임팩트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